시간이 지나면 다 괜찮아질 거야. 우리는 흔히 이런 말을 듣죠. 상처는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. 그 말이 꼭 틀린 건 아니에요. 시간이 흐르면 감정이 무뎌지고 아픔도 조금씩 희미해지니까요. 하지만 저는 상처는 결국 사람이 치유한다고 생각해요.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그 상처를 쓰다듬어주는 말 한마디, 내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는 누군가, 그 존재가 있어야 비로소 마음이 회복되는 것 같아요. 혼자 아무 말 없이 견디는 시간만으론 상처가 사라지지 않더라고요. 때로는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몇 년의 시간보다 더 큰 위로가 될 때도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상처를 진짜 치유하는 건 결국 사람인 것 같아요. 나를 이해해주고 들어주고 곁에 있어주는 그 존재 하나로 우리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상처는 시간이 치유한다? 아니면 사람이 치유한다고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. 누군가에게는 그 댓글이 작은 위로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오늘도 함께 이야기해줘서 고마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